왜 우리가 가톨릭이라는 의미를 잃어가고 있을까? 가톨릭의 가치가 요즘에 어떻습니까? 정치적인 가치보다 더 아래에 있습니다. 가톨릭 신자 국회의원들이 있습니다. 야당이고 하나는 여당이고. 대화를 할 수 있어야 됩니까? 할 수 없어야 됩니까? 할 수 없다면 그 사람들의 가톨릭 가치는 저 아래에 있습니다. 할 수 있다면 정말 그들의 가치는 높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서 이 다음에 정치인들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때야 됩니까? 가톨릭의 가치를 가지고 내가 야당이 좋으면 야당에서 정말 가톨릭 정신을 하고 있는지 내가 꾸짖어야 됩니다. 내가 여당에 있으면 여당이 가톨릭 정신으로 제대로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그것을 보고 꾸짖어야 됩니다.